하늘나라로 간 그림. 홍문서간. 나리가 엄마 무덤을 바라보며 물었어요. 아빠, 엄마도 나리가 온 걸 아실까요? 나리는 엄마가 보고 싶어 눈물이 났습니다. 아빠는 대답 대신 나리를 꼭 껴안아 주었어요. 나리는 집에 오자마자 그림을 그렸어요. 연못 옆에 집을 그리고 꽃과 나무도 그렸어요. 하늘에 둥근 해도 환하게 색칠했어요. 드디어 그림이 완성되었어요. 나리는 그림 뒤에 글씨를 썼습니다. 보고 싶은 엄마에게. 나리야, 뭐라니? 언니가 그림을 보며 물었어요. 엄마한테 보낼 그림이야. 나리가 의기양양해서 말했어요. 에게게 바보. 뒷배운 아저씨도 하늘나라는 못 가. 언니가 놀리듯 말했어요. 상관없어. 심통이 난 듯 나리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나리는 아무도 모르게 옥상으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기도를 하였어요. 하느님, 제발 이 그림을 엄마에게 보내주세요. 나리는 옥상 빨랫줄에 그림을 매달았어요. 그날 밤 나리는 엄마를 만났어요. 엄마가 별빛을 타고 오신 거예요. 엄마! 나리는 벌떡 일어나 엄마 품에 안겼어요. 나리야, 고맙다. 예쁜 그림을 보내주어서. 엄마, 내 그림 보셨어요? 그럼 우리 나리 그림 속에서 살고 있는걸. 나리도 한번 가볼래? 네, 엄마 가보고 싶어요. 엄마가 나리를 안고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옷자락을 날리며 높이 높이 올라갔어요. 저길 봐. 나리가 그린 그림 맞지? 정말 그곳은 나리의 그림과 경치가 똑같았어요. 엄마는 지금 아주 행복하단다. 나리의 예쁜 그림 속에서 살게 되어서 말이야. 엄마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나리야, 일어나! 아침밥 먹어! 언니가 나리를 흔들어 깨웠어요. 응? 내가 꿈을 꿨나? 나리는 벌떡 일어나 옥상으로 올라갔어요. 어? 그림이 없네? 누가 엄마한테 갖다 줬나 봐. 나리는 그림이 틀림없이 하늘나라 엄마에게로 날아갔을 거라고 믿었습니다.